교스킨 주특기 뻔뻔 새벽에도 뻔뻔 파. 교스킨 주특기 뻔뻔 부서져 있어 우리 범퍼 일본 도에 내면 피범퍼 사이렌 보내면 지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키미테입니다. 아, 이제 영상 찍는 게 좀 익숙해졌어요. 유튜버에 한 발자국 다가온 느낌이랄까? <laughs> 아, 코로나인지 독감인지 뭐를 잘못 걸려가지고 한 이 주 고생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안 낫네요. 아몽이 오늘 뮤비 촬영이 있어요. 서울에서 촬영을 하는데 우리 촌놈들은 차를 끌고 서울까지 이제 갑니다. 뭐 덕분에 중국에서 재밌게 또 공연도 했고 그렇기 때문에 아파도 어떻게 하겠습니까? 가야죠. 그래서 지금은 촌놈 투 태워서 서울로 가려고 합니다. 제가 브이로그 편집을 하다 보니까 말이 너무 많아 내가. 그래도 재밌죠? 강정호를 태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아직도 삼십팔 분 남았네요. 아, 서울 길 진짜 어렵다.
한 칸 더 가서 꺾는 자리 육, 육인가?
응. 촌놈이긴 한가 보다 우리가. 내가 느낀 게 이번에 가서는 사람들을 좀 많이 찍어야 될 것 같아.
너만 너무 많이 찍어서? <laughs> 구십 퍼센트가 너잖아.
아니, 또 그렇진 않아. 야, 옆에 지금 또 한강이 이렇게 촥 보입니다.
보여주세요.
아니, 또 운전 중에 핸드폰 또 만지면 안 되니까. 그 외에 또 우리 같은 촌놈들은 한강에 괜히 약간 로망이 있단 말이야. 이제 대학교로 서울로 딱 됐을 때 이제 아침에 후드 집업 같은 거를 딱 뒤집어 쓰고 콘프로스트 같은 거 먹고서 이제 한강을 딱 조깅하는 서울 라이프.
그래서 조깅을 안 하잖아.
내가 조깅을 해본 거? 훌, 훈련소 때, 군대 갔을 때 아침 구보 뛰는 거 하면 좋은 거 같아 진짜.
없을걸? 아, 올렸을 때. 체력도 확실히 좋아져.
어, 진짜로. 아, 지금 내렸습니다. 내려가지고 약속 장소로 가는데 오늘 많이 추운데요? 예, 멋있는 선글라스 내가 챙겨왔거든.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기 또 아몽이 뮤비 찍으러 도와주는 친구들, 오늘의 주인공. 아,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아, 인사 한번 해주세요.
브이로그 재밌던데?
브이로그 촬영 중인데.
브이로그?
네.
브이로그 안 봤습니다.
브이로그 봤나요 혹시? 아, 안 봤어요? <laughs> 재수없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어, 구 글래머 형 김민성입니다.
아, 구글.
아, 저 뭐 프로듀싱이랑 디제이 하는 홀던 타잇이라 합니다.
어.
예, 아, 이, 요즘 브이로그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족도 진부하고 족도 재미없게 하기.
제이지한테 연락이 왔다고?
아니, 제일 일찍.
아, 제일 일찍.
일부러 그러는 것 같아.
아닙니다.
자, 이동합시다.
이동기.
자, 이동규 팍도 왔고요. 자, 오늘도 돌아온 키미테 브이로그. <laughs> 아니, 뭐야, 표정이 왜 이래?
피곤해, 피곤해.
아, 이거 이거 약간 노, 높은 확률로 오다가 싸웠구만.
안 싸웠어.
이거 오다 싸웠네, 백 퍼센트.
아유, 가겠습니다. 존나 멋있지?
왜 지각하셨어요?
아, 그게 알바가 아니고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 키미테 구독자 여러분.
왜요?
일월 십삼일 있죠?
일월 아.
제 앨범이 나와요. 그러니까 뭐 아몽이의 No Cap이고 나발이고 <laughs> 일월 십삼일 열두 시 전현재 이피 많이 들어주세요.
아.
또 앨범 커버 내가 만들었어요.
에? 어, 그 앨범 아니에요. 미안하지만. 야, 아몽아 커피 없어? 아, 개 힘드네.
서울이 멋있구만, 확실히.
설마 내가
또 찍네 이거. 저 사, 그날 그 분량이 많아서 되게 만족했습니다.
이번에 다 잘라버리려고요. 아, 지금 촬영 왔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연초 보내고 계신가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몽이의 No Cap.
상뚱이 아니야, 상뚱이?
No Cap이라는 노래고요. 뭐 좋아요, 노래.
키미테 유튜브 구독, 좋아요, 댓글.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좋네. 자, 여러분 눈이 지금 이렇게 오는데 이게 지금 몇 시간째 야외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 지금 잘못된 거 아닙니까 이거?
살려주세요.
음. 와, 눈이 이렇게 많이 온다 지금.
이거라도 해줬는데.
No Cap 뮤비 촬영. No Cap.
야, 진짜 죽을 것 같아.
죽을 것 같아요?
네. 아, 뭐예요?
너나 먹어, 너나 먹어.
누나 브이로그예요?
어.
자, 다들 표정이 좋지 않죠?
이렇게 힘들게 찍은 아몽 No Cap 뮤비 많이 봐주시고요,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
아, 다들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몽이었습니다.
끝났나요?
아몽이에요. 아니, 안 끝났어요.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어, 그거 참 절망적인 소식인데요.
마지막 한 번만 남았어요. 한 번만 남았습니다.
마지막, 아.
와!
부럽다. 내가 찍고 싶어.
축하 축하.
아, 근데 얘네가 스타일이 너무 좋아.
차량 내부에서 촬영하는 것까지 골드스킹즈가 당첨이어가지고 이 시간까지 촬영을 했습니다. 뒤풀이 장소에 왔는데요.
너무 늦게 왔는데 우리가 먹을 게 남아있을지 모르겠어요.
AMONG 어땠어요? 도와줘서 고마웠어요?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고마워요.
어, 맞네.
아, 이렇게
아직도 찍고 있네. 형이랑 니 이번에 처음 하니?
동현이 형이 거의 설거지 해놓은
아이, 야, 배고파서 뭐 한 그릇 정도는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녹
자고 갈래?
안돼. 오늘 AMONG 뮤비 끝났어요.
손아몽 no cap 화이팅!
키미테 군전 스노버 굴려왔지 since twenty thirteen. 여전히 안 멈춰 아니 못 멈춰 like 누누의 venom. 눈덩이 두 개 굴리지 마치 fly so big booty. You better run 우린 다 삼켜 누누의 venom. 키미테 군전 스노버.